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드디어 한국 시장도 비트코인에 이제는 진심이 좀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 오늘 이제 발표를 했는데 금감원장이 뭐라 얘기했냐면 에스이씨 위원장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 게리 겐슬러를 만나서 이제는 비트코인 관련된 이 현물 이티에프 등 가상자산 산업 관련된 협의를 나눌 전망이다. 언제? 이십사 년도 업무 계획에 이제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이제 아마 이 분기쯤 미국 뉴욕으로 날아가서 만나서 암호화폐 관련된 대화를 좀 나눌 것 같습니다. 이제 한국 시장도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이제는 어떤 식으로 이 비트코인을 접근하셔야 되는지, 혹은 그걸로 인해서 투자에 대한 수익은 어떻게 내셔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좀 전해드릴게요. 자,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 지금 저희 채널에서 솔라나 지급 이벤트 하고 있는 거 아시죠? 총 다섯 분께 이월 십사일까지 어떻게 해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요, 숫자 일 번 보내주시거나 혹은 솔라나 이렇게 보내주시면 자동적으로 이벤트에 신청이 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숫자 일 번 솔라나 보내주시면 자동 이벤트에 신청되십니다. 자, 여러분들 이 내용이 상당히 저한테는 와닿는 내용인 것 같아요. 자, 이제 금감원이 움직였고, 그 전에 제가 일월 달에 이티에프 신청되기 직전에 말씀드렸던 내용이, 자, 한국은행 총재 국민연금에도 이 비트코인 투자재로 활용할 것 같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는 이제 금감원 움직였고 한국은행 움직였고, 그러면 이제 실질적으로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는 시기가 이제 다가왔습니다. 이거 이제 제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되기 직전에 드렸던 내용인데 그냥 한번 리마인드하는 마음으로 살펴본다라면, 자, 승인되면 이제 은퇴연금 이런 큰 자금들이잖아요. 우리 국민연금이 될 수도 있고 큰 자금들이 투자의 투자처로서 이 비트코인을 이제 생각을 할 것 같다. 그러면 이 비트코인이 현물 이티에프로 출시가 된다라면 크게 상승할 수 있는 다섯 가지 이유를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베이비붐 세대 자금, 자, 이 세대들이 어떻습니까? 어떻게 보면 가장 돈이 많은 세대잖아요. 여기 있는 돈들이 들어온다. 자, 그냥 국민연금 빼고라도 이러한 분들이 가진 자금들, 상당한 은퇴 자금들이 들어올 수 있다. 왜? 여러분들 일단은 펀드로 출시가 되는 거잖아요. 그냥 개인적인 지갑 만들고 여러분들 다 매매해 보셨겠지만 조금은 어려워요. 하지만 펀드로서 투자가 된다는 거면 굉장히 편리해진다. 그렇게 해서 자금이 유입이 조금 더 쉬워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이티에프가 신청이 되면 월가의 인센티브로서 엄청난 이 경쟁이 치열해질 것이다. 지금 이제는 우리가 봐서 알잖아요. 블랙록, 피델리티 등 메이저 운용사들에서 지금 얼마나 비트코인을 사들고 있습니까? 지금도 이 순간에도 어마어마한 자금들이 비트코인으로 자금이 유입이 되고 있죠. 자, 이게 왜 그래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이티에프 초기 시장의 우위를 선점하는, 우리가 이티에프가 뭐 원유도 있고 뭐 금도 있고 뭐 모든 분야에서 다 있잖아요. 근데 예전에도 봤다시피 이티에프의 초기 시장을 선점하는 자들이 이 공급량의 거의 팔십 퍼센트, 뭐 적게는 오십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의 자산이 집중이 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많은 인센티브를 주-, 주고서라도 처음에 물량 확보를 할 것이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투자 옵션 자체가 굉장히 간소하게 됐기 때문에 일단은 진입 장벽이 상당히 낮아졌다라는 거, 이게 가장 큰 메리트겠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 현물 이티에프가 한국에서도 승인이 된다라면, 국내 승인이 된다라면 우리 국민연금서부터 많은 자금들이 들어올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제가 진짜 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겁니다. 제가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이제 비트코인을 뭐 가지고 계실 수도 있고 아니면 다 파셨을 수도 있겠지만, 일단 제 메인 관점, 여러분들 관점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올라가든 떨어지든지 간에 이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대응을 하실 수 있어야 된다. 어, 이만큼 떨어졌으니까 어, 많이 떨어졌네. 그냥 사야 되겠다. 많이 올라갔으니까 팔아야 되겠다. 이게 아니고요. 이 안에도 상당히 많은 기술들과 이 기술적 분석과 이 대응의 영역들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자, 제가 생각하고 있는 이 총 아홉 가지의 이 대응법에 대해서 다음 영상에서 자세하게 다룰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게 궁금하시다면 다음 영상까지 꼭 시청해 주셔야 되고, 이거를 보시면 아, 비트코인이 어떻게 움직이겠다라는 거를 여러분들 머릿속에 딱 아주 쉽게 넣어드릴 수 있으니까 한번 꼭 확인해 보십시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자, 여러분들이 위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는 여러분들 손실 보지 않고 수익을 낼 수 있게끔 만들어지는 겁니다. 왜? 여러분들이 이 관점이 보여지는 순간서부터가 진짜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걸 위해서 저희 트레이더 팀들도 열심히 매일같이 차트 보면서 대응을 하는 거고, 여러분들한테도 무료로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자, 이거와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하나씩 공부를 해 나아갈 때, 저희가 여러분들 아시죠? 저희 초중급까지는 무료로 저희가 이제 자, 온라인 초중급까지는 저희가 온라인으로 무료 강의를 배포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좋은 정보들, 자, 저희가 피피티로만 이백 장짜리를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중요 내용들 꼭 받아가시고 여러분들 같이 수익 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이 좋았다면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진짜 제대로 된 비트코인 분석 보여드릴 테니까 꼭 다음 영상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도 성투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